안녕하세요, 해딩입니다. 오늘은 지금 입기 딱 좋은 가을 가디건 하울과 코디 룩북을 준비했어요. 미니스커트, 청바지, 면바지 다양하게 코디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디건은 지난 플리츠 스커트 영상에서 한번 소개했던 제품인데요. 루즈한 스타일의 베이지 컬러 가디건이에요. 오늘은 가을 느낌 제대로 담아서 톤앤톤으로 코디했고요. 브라운색 체크 미니스커트에 모자와 롱부츠까지 함께 매치했어요. 너무 브라운 브라운인가 싶어서 가방은 블랙 바게트백으로 들었습니다. 가디건은 좀 분위기 있지만 나머지 아이템들이 캐주얼한 느낌이라 대학생 데일리 룩이나 데이트 룩으로 딱 예쁠 것 같아요. 가디건은 MATT SEOUL 제품인데요. 얇고 가벼운 니트 소재로 몸에 흐르듯이 가냘프게 떨어지는 핏이 예쁜 제품이에요. 루즈한 스타일이라 티셔츠나 블라우스 같은 이너 위에 걸쳐 입어도 되고 오늘 저처럼 단독으로 입어도 좋은데요. 이게 브이넥이 너무 깊지 않고 맨살에 닿는 촉감도 괜찮아서 저는 이렇게 단추 다 잠궈서 단독으로 더 잘 입고 있어요. 단독으로 입어야 여리여리한 분위기도 더 잘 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치마는 H&M 제품인데요. 요거 되게 사랑스러운 스타일이에요. 안에 브라운색 안감이 있고 위에 체크무늬 시스루 천이 덧대져 있는 형태인데요. 밑단에 오버로크가 되어 있어서 쪼글쪼글 주름이 잡히고요. 허리에는 약간 옛날 팬티처럼 작은 리본이 하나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이틴 빈티지 같은 느낌이 좀 납니다. 기장은 짧지만 허리 밴딩의 low rise로 나온 제품이라 살짝 내려 입을 수 있고요. 저는 속반바지 입고 롱부츠까지 신었더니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았어요. 소재도 신축성이 있어서 입었을 때 생각보다 착용감도 편합니다. 그리고 같이 신은 롱부츠, 요거 ZARA에서 이번에 구입한 제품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발목 쪽 라인이 이렇게 좀 통통한 부츠는 잘 안 신는 편인데 요건 통으로 올라와도 발목 절개가 있고 부츠 라인이 잘 빠져서인지 다리를 좀 예쁘게 해주더라고요. 굽도 있고 전체적으로 딱 마음에 들어서 지금 완전 만족하고 있는데 제가 요번에 신발을 되게 여러 개 장만했거든요. 근데 다 마음에 들어서 한 번에 모아가지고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조만간 영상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두 번째는 클래식한 분위기의 네이비 크롭 가디건이에요. 노카라의 금장 단추까지 좀 트위드 자켓스러운 가디건이라 오히려 청바지와 스니커즈로 캐주얼한 분위기 더해서 코디해봤어요. 그리고 블랙 벨트와 미니백으로 쿨하게 마무리했더니 출근룩이나 편한 나들이 룩으로 다 예쁠 것 같아요.
안에 입은 크롭 반팔 티셔츠는 Tanger 제품인데요. 가슴 쪽 셔링이 잡혀서 빈티지한 분위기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가디건은 이번 ZARA 신상인데 치마와 함께 좀 클래식하고 feminine한 분위기로 나온 제품이에요. 모델컷처럼 셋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쁘죠. 기장은 많이 크롭에 팔도 좀 길게 나와서 전체적으로 몸매를 슬림하고 길어 보이게 해주고요. 소재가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고 되게 탄탄한 원단이라 입었을 때 몸에 완전 타이트하게 핏됐어요. 제가 원래 좀이라도 불편하면 잘 안 입어서 이런 탄탄한 소재보다는 얇고 후들거리는 원단을 좋아하는데요. 이 제품은 사실 요 힘있는 소재가 옷 자체 분위기엔 되게 잘 어울리고 클래식한 자켓 느낌을 좀 내줘서 예쁜 것 같긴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요 옷은 살짝 답답하지만 예쁜 옷입니다. 단추 다 잠궈서 이렇게 입어도 깔끔하니 멋스럽죠. 오늘은 청바지에 입었는데 슬랙스나 치마 다 잘 어울려서 휘뚜루마뚜루 입는 출근룩 아이템으로 하나 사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타이트한 아이보리 크롭 가디건인데요. 제가 이거랑 거의 똑같은 쇼핑몰 가디건이 있었는데 평소에도 잘 입고 영상에 코디할 때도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룩북에도 자주 보여드렸는데 정보를 못 드리다가 ZARA 이번 신상에 완전 비슷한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샀어요. 이건 진짜 아무데나 코디해도 예쁘지만 오늘은 가을 룩북이니까 짙은 브라운색 미니스커트를 입고 부츠에 빅백으로 힘있게 마무리해봤습니다. 제가 촬영할 때 남편이 봐도 원래 별말 안 하는데 이거 보고는 딱 예쁘다 하더라고요. 살짝 힘줘서 예쁘게 보이고 싶은 날 데이트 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가디건은 제가 가지고 있던 거랑 원단도 거의 똑같았는데요. 입었을 땐 타이트하지만 소재가 완전 부들부들 쭉쭉 잘 늘어나서 전혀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티셔츠보다 편하고 기분 좋은 소재예요. 앞에 보여드린 네이비 가디건보다는 요게 제가 좋아하는 재질이라 둘 중에 하나만 산다면 저는 요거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늘처럼 힙스러운 스커트나 로맨틱한 패턴 치마, 청바지, 슬랙스 정말 어디든 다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들었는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단추가 이렇게 듬성듬성 3개만 달려있는 스타일이라 안에다가 꼭 이너를 입어줘야 되는 거였는데요. 다른 이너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고 이렇게 같은 소재 세트로 입어줘야 깔끔하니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ZARA에서 나온 crop top까지 같이 입은 건데요. top은 완전 심한 크롭이었는데 소재 퀄리티가 좋아서 요 가디건뿐만 아니라 다른 옷에 이너로 입기에도 좋았어요. 근데 둘 다 각각 3만원대로 다 사면 좀 비싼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치마도 ZARA 신상인데요. 앞부분에 끈으로 연결된 포인트가 예뻐서 한눈에 반해가지고 선택했는데 제가 생각한 거랑 소재가 많이 달랐어요.
저는 그냥 탄탄한 일반 면 스커트 생각했는데 이렇게 몸매를 다 드러나게 하는 스판 소재의 스커트더라고요. 사이즈는 평소 입는 스몰로 했는데 작지는 않지만 엄청 타이트했고요. 앞부분엔 끈으로 엮여 있고 그 사이만 안쪽에 천이 한 번 더 덧대져 있는 거라서 끈을 좀 벌려서 조정한다고 해도 사이즈가 많이 늘어나진 않았어요. 암튼 작진 않아서 그냥 입었는데 뱃살이나 엉덩이 부분이 많이 신경 쓰이긴 합니다. 그래도 디자인과 느낌은 정말 예쁘고요. 특히 앞쪽 절개가 곡선으로 한번 디자인돼서 엉덩이 볼륨도 더 있어 보이고 몸매를 예쁘게 해주더라고요. 오늘은 좀 더 feminine한 가디건을 입었지만 반팔 크롭티에 입으면 쿨하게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미니멀한 분위기의 캐시미어 가디건이에요. 좀 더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라 출근룩 아이템으로 직장인분들에게 추천하는 가디건인데요. 그래서 오늘 코디도 버뮤다 팬츠에 로퍼와 미니백으로 편하고 심플하지만 멋스럽게 입어봤어요. 미팅 있는 날까지 커버하는 출근룩으로도 깔끔하니 좋고 친구들 모임에 입고 가도 꾸안꾸로 딱 예쁠 것 같아요. 가디건은 NOTIA 이번 FW 신상인데요. NOTIA의 도시적이면서 미니멀한 브랜드 분위기가 잘 담긴 것 같았어요. 여유 있는 핏의 크롭 기장이고요. 재질은 파인울과 캐시미어, 나일론 혼방인데 굵은 원사에 두께감이 좀 있는 폭닥한 소재예요. 근데 니트가 세로 짜임으로 쭉쭉 이어져서 소재가 두툼하지만 부해 보이진 않았고요. 단추를 다 잠그면 브이넥이 이렇게 살짝 파여서 맨살이 보이는데요. 가디건이 좀 두껍고 단추도 큰데 저는 요 맨살 보이는 게 약간 반전 느낌이 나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냥 맨살에 입었고 재질은 부들부들 유연해서 착용감 괜찮았어요. 안에 이너 입고 오픈해서 아우터로도 예쁘고요. 겨울 되면 목폴라 얇은 거 받쳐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바지는 작년쯤 ZARA에서 산 버뮤다 팬츠이고요. 로퍼는 H&M에서 이번에 구입했는데 이것도 이번에 산 신발 잘 산템 중 하나예요. 군더더기 없는 딱 베이직한 디자인에 굽도 조금 있어서 여기저기 신기 좋은데 무엇보다 가격이 40,000원으로 완전 합리적이고요. 요것도 신발 하울로 같이 조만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가디건들은 컬러가 좀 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레드 컬러의 잔잔한 꽈배기 짜인 가디건이에요. 스탠다드하고 깔끔한 분위기의 제품이라 반바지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로 편하게 코디하고 브라운 벨트와 빈티지 셀린백으로 클래식한 분위기 맞춰줬어요. 로퍼와 모자까지 신었더니 편하면서 깔끔한 느낌이 나서 대학생 데일리룩, 주말 나들이룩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가디건은 MATT SEOUL 제품인데요. 타이트하지도 루즈하지도 않은 딱 스탠다드한 핏이고요. 소재는 파인울의 캐시 나일론과 폴리 혼방으로 얇고 가볍고 부드러워서 부담없이 아무데나 툭툭 입기 좋았어요. 컬러는 세 가지 있었는데 전 레드 가디건이 없어서 요걸로 선택했고요. 쨍하긴 한데 살짝 톤 다운된 게 컬러 역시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청바지에 입어도 너무 예쁘고 모델 착용컷처럼 그냥 트레이닝 반바지에 툭 입어줘도 편하게 잘 어울립니다. 반바지는 앞쪽 핀턱이 크게 잡혀서 좀 스커트 같아 보이는 제품인데요. 여유 있는 핏에 허벅지 중간 정도 기장감이라 다리 라인을 딱 예쁘게 만들어주는 옷이에요. 무엇보다 코튼 소재인데 좀 얇고 후들후들거리는 유연한 재질이라 입었을 때 착용감이 정말 편해서 좋았어요. 저는 요것도 좀 딱 맞는 탄탄한 면일 줄 알고 스몰 허리 사이즈가 32길래 한 사이즈 up해서 미디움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게 소재가 부드러우니까 저한테 허리가 좀 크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허리 32 입으면 딱 맞고 33 입으면 좀 여유 있는데 이건 32도 여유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벨트로 잡아서 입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즈 up하지 마시고 평소 사이즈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은 포근한 파스텔 블루 컬러의 랩 스타일 가디건이에요. 역시 크롭 기장으로 좀 feminine한 분위기가 나서 브라운 컬러 핀턱 팬츠에 아이보리 구두를 신었고요. 가방은 버터 컬러 숄더백을 들었더니 전체 컬러 조합이 몽글몽글 따뜻한 분위기가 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가을 데일리 출근룩으로 분위기 있고 딱 예쁠 것 같아요. 랩 가디건은 TWOBING 메이드 제품인데요. TWOBING에서 니트 원단에 진심이더라고요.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괜찮은 니트 제품들을 많이 만드는데 요번엔 요 가디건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단추 하나로 쭉 당겨서 걸어주는 스타일이라 브이넥은 상당히 깊어서 이너가 필수인데요. 오늘은 앞에 소개해드린 ZARA crop top inner 같이 입었어요. crop top 이런 데다가 활용하기 좋습니다. 가디건은 두껍지 않은 중간 정도 두께감이고요. 허리 부분은 딱 조여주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좀 여유 있는 핏이에요. 특히 소매 기장이 길게 나오고 어깨가 살짝 뜨는데 요게 좀 더 편안한 분위기를 내줘서 좋더라고요. 오늘은 핀턱 팬츠랑 입었는데 실크 스커트랑 코디해도 예쁠 것 같아요. 핀턱 팬츠는 컬러감이 완전 마음에 들었는데요. 전 사실 은은한 컬러보다는 쨍한 컬러파인데 가을만 되면 밤색, 베이지색 요런 컬러에 눈이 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특히 바지로 요런 색감인데 핏도 예쁘다 하면 못 참습니다. 요 팬츠는 모델 착용컷 보고 반했는데요. 블루 셔츠에 베이지 아우터 입고 쨍한 양말로 포인트 주니까 너무 귀엽죠. 핏이 좀 넉넉한데 와이드하게 뚝 떨어지는 디자인이라 모델이 입은 것처럼 운동화에 밑단 접어서 입으니까 사랑스러운 분위기가 났어요. 구두에 입었을 때랑 운동화에 코디했을 때 완전 다른 분위기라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 가을 면팬츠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여기까지 가을 니트 가디건 하울 and 코디 룩북이었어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